반갑습니다. 전기접하고 산 정상까지 차량 진입 가능한 임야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땅 모양이 보시다시피 참 좋습니다. 빨간색 선으로 표시된 이 모양인데 도로까지 잘 접해져 있습니다. 경사도도 참 좋습니다. 위쪽에는 꾸며가지고 벌목해가지고 과수원이나 밭으로 사용해도 될 정도의 경사도입니다. 전망도 너무 좋고 주수종은 소나무하고 참나무로 되어 있습니다. 평수는 육천팔백팔십 평, 이 차선 도로하고도 가깝고 포장도로 접해져 있고 이 임야에 작업로를 만들었습니다. 작업로를 통해 가지고 정상 부근까지 차량 진입이 가능합니다. 트럭이나 에스유브이로 정상까지 차량 진입이 가능한 산림경영사 하나 놓으시고 나만의 캠핑장도 조성해 보시길 바랍니다. 증평하고 괴산하고 가깝습니다. 증평군청하고 괴산군청하고 아래쪽에는 충청남도 도청이 있고 그 중간 지점 증평이 더 가까운 곳으로 나오고 괴산하고 청주하고는 거의 한 뭐 비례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주변에 보면 골짜기가 참 많습니다. 군데군데 골짜기가 있는데 이런 곳으로 통해 가지고 물 흐름도 원활하게 할 수 있을 것 같고 뭐 해당 지분에는 묘지는 없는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땅 모양이 너무 좋고 도로 사정도 괜찮고 산 정상까지 도로 잘 내놓았고 아래쪽으로 해서 진입할 수도 있고 위쪽으로 해서도 진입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아래쪽에다가 제가 로드뷰를 하나 놔가지고 자세하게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천팔백팔십 평 묘지였고 감정평가가 작년 기준으로 일억 일천만 원 나왔습니다. 전기는 보시다시피 아래쪽입니다. 저기가 아래쪽에도 전기가 잘 접해져 있는 모습이고 위쪽에도 전기가 바로 접해져 있습니다. 주변에 주택들이 있어가지고 그쪽에 상수도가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는지는 자세하게 모르겠지만은도 물 사용도 들어왔으면 아주 편리하게 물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벌목도 가능하고 참나무 같은 경우는 아직 간벌을 하지 않은 상태라서 가치가 더 있는 임야입니다.
그리고 전기, 물, 도로 다 사정이 좋은 그런 곳으로 생각이 들어집니다. 뭐 작업로를 따라 올라가다 보면 밭농사도 지을 수 있는 평지 같은 그런 곳도 한 이삼백 평 정도 있으니까 관리하시기 참 좋겠다 싶은 생각도 들어집니다. 농막 짓기도 편하고. 상단부의 모습인데 상단부에도 경사도가 너무 좋습니다. 이 벌목하고 해가지고 과수원 만들어도 되고 밭으로 만들어도 되고 또 산림경영도 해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전화번호 있습니다. 그쪽으로 전화하시면 담당자께서 친절한 상담 약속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벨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몽땅 팔천오백만 원에 모십니다. 감사합니다.